아, 구축함이 또 많네. 높은 확률로 양쪽에 구축함이 많은 방은 쓰레기거든요, 수질이.
Action stations.
좋아, 날치 특공대 간다. 아니, 아군이 잘할 필요도 없다니까. 그냥 반반만 하자. 어, 바깥만 하자, 씨발. 상대방처럼만 해. 이제 한 번 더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포멜은 얘 그리고 수리반 썼거든 지금. 자, 뇌격기. 야, 대선제후 삼불 아니냐 이거 지금? 활활 타는데 얘 지금? 바팔로. 아까 내가 두드려 패던 포메른이 누구였지? 저 옆에 있던 앤가? 우측에 있던 애, 지금, 지금 오른쪽에 있던 앤가? 아, 너 왜 깝치냐고, 씨. 이리와.
<laughs> 그러게 왜 깝쳐 씨. 째지 째 지금. 얘 아니야 얘? 얘인가? 누구지? 얘인가? 아, 어차피 얘도 빠졌겠지? 야, 나한테 어떻게든 안 맞으려고 선회하는 거 보임 지금? 아, 근데 네가 글로 선회하면 아군한테 옆구리를 보여주잖아 인간아. 야, 알았어. 니 말고 쟤 때릴게. 일자로 가는 애. 쟤가 더 맛있겠다. 아, 좋아요. 열일곱 발? 여덟 발? <laughs> 뭐야.
Autopilot mode enabled.
마르소가 들어오네. 내가 찾아줄게. 기다려. 옆에 있네.
Fighter airborne.
Hey. Hey man. 아메리키 들어간다. 아, 급선회 하네 또. 하면 뭐하냐고.
Destination reached.
불인데.
Autopilot mode disabled.
이불.
Fighter destroyed.
또 간다. 있어. 딱 기다려. 얘 그냥 내가 안 쳐도 죽을 것 같은데. 옆에 있는 애 때릴까 그냥? 아니다, 그래도 마무리 해줘야지. 잠깐만. 수고. 아, 이 씨발.
Fighter airborne. Fighter destroyed.
아, 날치 출동.
All forces, capture that area.
그냥 여기서 애기를 잡으러 가도 되고 포메른 때리러 가도 되는데, 잠깐만.
Fighter airborne.
음, 애기를 머리 위로 지나가기. 목표 포메른. 야, 잘가. Bye.
Enemy battleship destroyed. Our team has taken the lead.
그 다음 너다. <laughs> 애기를. 네 옆에 친구 날아가는 거 봤지 지금? 어. 어, 비트 주세요. 어, 선에 오지게 하는데? 잠깐만.
Autopilot mode enabled.
항모 전진. 여봐, 아군이 바깥만 해주니까 얼마나 편해 게임이 지금. 그냥 항모로 적당히 정찰해주고 두드려 팰 거 두드려 패니까 게임이 이겨있잖아. 이게 옳게 된 방이지. 뭐, 뭐야. 애기를 저기 가네. 애기를 너가 맛있어 보이는걸? 내버려 죽겠다 이거.
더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좌선해야죠. 와, 불이 안 나? 뭐야?
Torpedoes direct front.
응? 무슨 일이고? 아까 누가 뿌린 건가 보네, 걔가 옆에서.
Destination reached. Autopilot mode disabled. Autopilot mode enabled.
아이고, 아이고, 불, 불 나셨으니까 참치 들어갑니다. 근데 제가 불을 안 꺼 지금. 어, 썬더러가 똑똑한 건가 쿨이, 쿨인 건지 모르겠는데 불을 안 끄고 있어요, 썬더러. 원래 썬더러가 불을 꺼야지 이제 뭐라 그래, 그 다음에 침수 해가지고 개꿀딜 먹는 건데 살짝 옆에서 들어가지고.
Fighter airborne. Fighter destroyed.
아, 야, 선에 빠른데? <laughs> 썬더러 간다 저거. <laughs> 썬더러가 근데 뱀파이어 잡았어. 저런. 어, 폭격기. 네덜란드산 폭격기.
아, 끝났다. 항모가 죽었네. 아, 십사만 딜. 근데 딜은 별로 못했네. 게임이 좀 스무스하게 끝나가지고. 포멜은, <laughs> 포멜은 둘 고통받았어 나한테. 자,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루즈벨트 스킨이에요. 저번에 나왔던 게 제가 유튜브에도 올렸었는데 독수리 위장이었죠. 그때는. 그때 아무튼 독수리 위장이었는데 이번에 나온 건 예, 날치예요. 날치 위장. 이게 더 멋지다. 측면도 디자인이 멋있고 갑판도 어, 약간 날치 날개처럼 이렇게 해놨고, 함재기들도 보면은 진짜 날치처럼 이렇게 꽤나 이쁜 모양의 스킨이 나왔네요. 이게 뭐 파는 건지 어디서 얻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계정에 들어온 거 보니까 뭐 있나봐. 아무튼 루즈벨트였고요. 오랜만에.